안녕하십니까. 자유와혁신당, 대한민국의 미래를 새로 쓸 자유와혁신당 최고위원 당선자 주은숙입니다. 어, 사실 당선 인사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즉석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정치 신인인 저에게 어, 여러분들의 지지와 신뢰, 당원 동지분들의 지지와 신뢰에 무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여러분, 저는 굉장히 계획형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대부분의 기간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준비하고 계획한 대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떤 특정 사건을 계기로 인생은 계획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획형 인간이던 제가 어, 사실 간단히 좀 제 배경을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일단 사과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저는 전 좌파였습니다. 아, 네, 얼굴이 굳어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laughs> 여러분, 어, 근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여전히 말씀하시는 게 의혹을 검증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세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어, 뭐라고 할까? 그러니까 그 제가 했던 행동에 대해서 바로 잡고자 하는 것이 저의 인생의 전환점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실수를 바로잡고자 찍었던 영상이 저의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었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검증 여러분이 하고 싶으시다면 제 유튜브 채널에 가서 지난 몇 개월간 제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떻게 발로 뛰었는지 이것으로 저를 검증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왼편에서 멍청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동안 저희 아버지께서는 태극기를 들고 광장에 나가서 칠 년 동안 애국운동을 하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유우파의 여전사로 돌아설 수 있던 것은 저희 아버지께서 포기하지 않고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했던 시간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를 제가 저의 노력과 저의 실력과 저의 의지로 해놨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최고위원 출마를 결심했을 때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길을 허락하신다면 기꺼이 제 모든 것을 걸고 끝까지 이 싸움을 하겠다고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싸움을 허락하신 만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바로잡고 부정선거를 척결하고 반국가 세력을 몰아낼 때까지 이 한 몸 불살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